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지역사회 간호를 함께할 양진희입니다. 자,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도 육십삼 회 간호사 국가고시를 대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거죠. 자, 그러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육십이 회 때 간호사 국가고시에서는 우리 지역사회 간호가 어땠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안타깝게도 지난 지역사회 간호는 불국시였다라고 많은 선생님, 학생 선생님들께서 평가를 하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기출에서 꾸준히 출제해왔던, 출제되어 왔던 그 중요하다 하는 부분들 있죠. 예, 그분들, 그 부분들 역시 놓치지 않고 출제가 됐지만 조금은 어, 새롭지 않나? 라는 느낌이 나는 그런 분야에서 출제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웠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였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새롭게 느꼈냐? 맨날 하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교수님과 함께 수업 때 다 들었던 얘기지만 왜 새롭게 느껴지냐? 이게 사람의 이름이 나오고 이론적 모형이 나오고 이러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역학 부분, 예, 질병관리 역학 부분에서는 브래드포드 힐, 브래드포드 힐의 인과관계 판단 기준이 나왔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브래드포드 힐의 인과관계를 어떻게 판단할 거니? 이런 조건에서 인과관계가 형성이 돼 라는 거죠. 인과관계 판단의 기준. 이게 한번, 이게 출제돼, 판단 기준. 예. 요것이 출제가 됐고요. 그리고 음, 간호 과정의 그 사정 단계에서, 사정 단계에서 또 자료를 분석합니다. 자료를 일 차 자료, 이 차 자료를 막 가져와 갖고 이것들을 분석할 때 첫 번째가 뭐냐? 첫 번째. 그럼 자료가 막 있어. 그러면 우리가 비슷한 것끼리 모아야지. 내가 동전을, 돼지저금통에 동전을 막 모았는데 은행에 갖다 주기 전에 어떻게 해요? 백 원짜리, 십 원짜리, 천 원짜리, 만 원짜리 막 모으죠. 범주화시킨다. 예, 범주화시킨다. 요런 단어. 같은 특성끼리 분류하는 게 첫 번째 자료 분석의 첫 번째 단계다. 예, 요런 거. 그리고 다문화 가족 파트. 아, 요즘에 이제 다문화 가족에서 문제가 어, 꾸준히 한 문제씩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가이거, 가이거 다비드 히자르. 가이거 다비드 히자르의, 다비드 히자르의 문화 사정 도구가 나왔습니다. 문화 사정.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다문화 가정 중요해, 다문화 가정 공부해야 돼 이러면 어, 그들의 문화를 인정해줘라. 그리고 그들의 문화가 어, 건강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쳐 이러면 그거는 인정은 못 해주지만, 근데 문화를 인정해준다라는 부분에서는 계속 어 그래 문제 어렵지 않게 나오겠지 했는데, 이렇게 사람 이름과 문화사정 도구, 어떠한 질문을 할 거니, 네, 이런 문제가 또 출제가 됐었습니다. 이게 이름이 이렇게 가이거와 다비드 히자, 가이거 다비드 히자르 이런 얘기가 나오면 우리가 딱 겁을 먹게 되는 거죠. 심지어 브래드쇼, 브래드쇼가 <laughs> 제시한 보건교육의 요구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맵모형, 예, 맵모형, 맵모형. 이거는 보건사업의 그 기획 모형의 하나죠. 이 맵모형의 여섯 가지 단계. 예, 첫 번째 단계가 시험에 예전에 나왔었는데 그 중간에 이 여섯 가지의 단계를 쭉 파악해야 풀 수 있는 문제가 또 출제가 됐고요. 이 외에 precede proceed 모형, 그리고 범이론적 모형, 그 블룸, 블룸. 블룸이라고 제시가 되고 precede, precede proceed 제시가 되고, 그리고 요거는 나올 줄 알았지만 재난의 중증도, 예, 재난의 중증도 분류하는 법. 여기다가 precede proceed 모형, proceed, 예, 이렇게 써놔버리면, proceed, 예, 이렇게 써놔버리면 우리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머 이게 뭐야 어려워 라고 느껴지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이번 우리 지역사회 간호학 이번 시간에 우리 지금까지 중요한 부분, 예, 누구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 어, 확실히 익혀서 넘어가면서 이렇게 조금 어, 이슈화 되었던 것에서 살짝 어, 벗어난 좀 새롭다 라고 낯설다 싶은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